야, 정신 안 차려? 어? 똑바로 못하지? 나 좋아하지 아직도.
아니요, 아닌데요.
아, 너 같은 애 안 좋아해. 싫어한다. 쉬운 여자.
아, 선배님 왜 그렇게 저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건데요. 여보세요. 전화하셨습니까?
난 라면 끓여줘. 아이스크림 사주고. 지금.
열이 빡 받으면요. 대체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. 자꾸 밤에 이렇게 전화하셔가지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면요. 다음번에 제가 대표님 어디에 밟을지 모른다고요.
해줄 거잖아.
그럴 리가요.
넌 내가 해달라는 거 결국 해주게 돼 있다.
이만 됐습니다! 내가 만나면 회사 다니는 여자같이 악덕 기업주 아니면 반찬이 이런 내가 진짜
사귀자 나랑.
내가 네 엉덩이를 내가 네 몸에서 그냥 다 없애버릴 거야.
사귀자 나랑. 야, 너는 주량이 점점 더 느는 것 같다.
나 집에 들어가지 말까요? 뭘 생각한 거예요?
뭐. 응, 밤새 놀자.
어떡하지?
잘났어. 아유.
물방암에 구름이 남. 내 기쁨이 된 너 어디서 무얼 하던지 난 네가 떠오르고 가슴 벅찬 내 사랑이 언제쯤 네 맘에 보일까 또 닿을까 모두 주고 싶다.
그러니까 내가
I love you, love you, 사랑해.
나 좀 살려줘요.
너만 생각하면 행복해. 사랑한단 말로는 내 맘 다 표현할 수가 없죠. 그대로 가득한 내 love you, love you, love you 사랑해. 따스해 너만 생각하면 행복해. 너를 품은 생각만으로 미소가 가득 번지고 내 세상 물들인 그대 그대란 정원에 살래.